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숨은 자를 찾아서.
숨은 자를 찾아서.
삭개오에 대한 이 얘기는 우리가 익히 알고 또 잘 알고 어쩌면 수십 번 혹은 수백 번 들었던 말씀인지도 모릅니다. 삭개오라는 인물은 여리고에 살았고 여리고의 세관에 오늘 말씀에 보면 세리장 메인 치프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높은 그 모든 세관을 다 관리하고 또 지도하는 총책임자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여리고에 이미 18장에 나와 있듯이 예수님이 여리고성에 들어와서 맹인도 고쳐주시고, 그래서 이 여리고성은 지금 무슨 분위기일까요? 잔치 분위기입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이 예수님의 그 고쳐주심으로 인하여 눈을 뜨고 이 사건을 모두가 바라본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기적 중의 기적 아니겠습니까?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그러니 이제는 예수님을 더 쫓는 무리들이 많았겠죠. 오늘 본문의 배경은 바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그 속에 있는 예수님, 그리고 그 누구도 관심 가져주지 않고 쳐다보지 않는 삭개오가 너무나도 극명하게 대비됩니다. 오늘 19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그것은 첫 번째, 스스로를 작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저를 비롯하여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어린 나라 자리에, 공직 자리에 큰 자리에 하나씩 꿰차고 계신 분들 없으시잖아요. 아니면 대기업의 회장님이든 사장님이든 그런 분 없으시잖아요. 그러니까 나 스스로 아, 나는 대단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여길 수 있다라는 거죠. 삭개오는 어땠을까요? 성경에 보면 키가 작고라고 되어 있죠. 신체적인 묘사입니다. 얼마나 작았으면 이 작은 키를 이렇게 드러낼까요? 웬만했으면 작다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누가 봐도 핸디캡, 누가 봐도 부끄러움, 누가 봐도 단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는 것이죠. 삭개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보고 판단하듯 스스로도 나는 키 작은 사람이야. 나는 키 작은 사람이야. 이 말이 무엇일까요? 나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나 스스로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왜 이런 얼굴을 가지고 태어났을까? 왜 나는 이런 몸매를 가지고 태어났을까? 왜 나는 이런 무쌍으로 태어났을까?
여러 가지 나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지요. 나는 왜 지금 이 모양일까? 왜 내 믿음은 이것밖에 되지 않을까? 나 스스로에 대한 한계를 누가 정하고 있나요? 내가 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삭개오 자체가 키가 작다라고 느끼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객관적인 묘사이기도 하지만 삭개오 자신에 대한 주관적인 묘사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키 작은 게 단점일 수도 있지만요, 키 작은 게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말은 곧 뭐냐면 나의 약점이 나의 단점이요 장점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 스스로 나의 단점을 영원한 단점으로 여기지 말라라는 겁니다. 솔직히 저는 삭개오가 나무 위로 올라간 이유가 단순하다 생각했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삭개오가 키가 작으니까 사람들이 자기보다 키가 크니까 그 속에 있는 예수님이 보일 리가 없지요. 그래서 좀 더 다른 사람들의 그 키를 뛰어넘는 높이로 올라가면 예수님이 보이지 않을까 해서 나무 위로 올라갔다. 오늘 본문의 돌 무화과 나무, 그 나무 위로 올라갔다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그 영어로 된 책, 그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읽어보실 분들은 번역된 책을 읽으시면 돼요. 그 책을 이렇게 읽어보면 그 신학자가 쓴 책이죠. 이 돌무화과 나무에 대한 설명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학명으로는 Ficus sycomorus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 변종들이 있지만 이 돌무화과 나무가 세계 곳곳에 있어요. 나무 위로 올라간 이유가 뭘까? 제가 그 책을 읽으면서 그 돌무화과 나무에 대한 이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 책에서. 여러분, 보통 시골에 살았을 때 여러분 감나무, 저희 집은 배나무, 복숭아나무, 살구나무 다 있었습니다. 여러분 비파나무 아세요? 비파나무는 저희 마당 한가운데 있었어요. 저희 어머님이 너무 애지중지하는데 했던 나무예요. 저걸 왜 심으셨을까? 저도 불만이었어요. 그 텅 비어있던 마당 한가운데에 요따만한 그 비파나무를 심으셨는데 이게 해가 갈수록 커지는 거예요. 나중에 여름에요, 그 그늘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그리고 가을 되면요, 비파 열매를 맺습니다. 그게 왜 심었냐고 했다가 몇 년 뒤에는 너무 고마운 거예요, 이게. 여러분, 좋은 나무는요, 집 안에 심거나 집 가까이 심어요. 근데 그 2000년 전으로 되돌아가면요, 이 돌무화과 나무는요, 보기도 안 좋아. 사진 한번 보여줄래요? 돌무화과 나무가 있습니다.
현재 저희 찍은 건데요. 나무가 꽤 크죠? 또 하나 넘겨주실래요? 네, 저렇게 생긴 겁니다. 저는 아주 아주 오래된 거니까 많이 크죠. 또 하나 넘겨주실래요? 네, 저런 열매를 맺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무화과보다 작아요. 네, 저게 커 보이지만 이게 이제 우리가 먹는 그런 무화과 나무와는 좀 다른, 약간 좀 품질도 낮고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잘 먹지 않는. 그래서 또 넘겨주세요. 네, 저 익지 않는 돌무화과 나무. 저게 익어봤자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저는 시골에서 저렇게 생긴 건 아닌데 그 돌무화과가 이 해변가에 주로 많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해변에서 수영을 하다가 배가 고프면 올라가서 한 엄지손가락 이 정도 크기로 딱 익는데 그것도 열매라고 허겁지겁 따먹었던 기억이 많이 있어요. 근데 제법 맛은 있어요. 그러나 진짜 무화과 막 주먹만한 이 무화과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끝인가요?
네.
예. 그런데 아까 이 돌무화과 나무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나무가 아니에요. 그래서 법으로 정하진 않았지만 그 옛날에 사람들은 집 옆도 아니고 마을 근처에 못 심게 했어요. 최소한 75피트. 우리 이제 미터로 따지면 이게 한 20여 미터가 되거든요. 한 22미터 조금 넘어가는데 무조건 집에서 그 이상 떨어뜨려서 심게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미관상도 그렇고 저 나무들이 떨어지면 뭐 썩고 냄새나고 그러니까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집 근처에 심게 하지를 못했다 그래요. 마을 근처에 심지 못할 나무였다라는 거죠. 제가 그 글을 읽으면서 왜 삭개오가 나무를 선택하고 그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는지가 이해가 됐어요. 사람들은 그 돌무화과 나무는 신경도 쓰지 않았습니다. 왜요? 마을 근처, 예수님이 있는 그 근처에 있지 않는 나무였거든요. 저 멀리 떨어져 있는 나무예요. 그러니 삭개오는 예수님을 잘 보기 위해 올라갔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틀린 말이 아닙니다. 키가 작으니 높은 곳에 올라가야 되는 건 사실인데 자기가 숨어서 사람들의 눈에 띄지도 않고 예수님의 눈에 띄지도 않고 숨어서 아까 나무 보셨잖아요. 그 나무 사이에서 자기는 보면 사람들이 자기는 못 보는 거죠. 나는 볼 수 있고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지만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그 돌무화과 나무였다라는 거예요. 더 근본적인 이유는 나를 숨기는 거예요. 사람들에게서 나를 숨기고 예수님이 나를 보지 못하도록 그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것을 보면서 교회 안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겠구나. 제가 학생부를 맡을 때요, 어떤 교회, 우리 교회처럼 이 기둥이 두세 개 있는 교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교육관을 이렇게 이제 억지로 만들다 보니까 이 기둥이 쭉쭉쭉쭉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 문제아들은 다 어디 뒤로 갈까요? <laughs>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꼭 문제아들은 기둥 뒤로 가요. 이렇게 봐야 돼요. 그래서 다 100% 뭐 하고 있어요? 딴짓하고 있어요. 아니면 졸거나. 맞아요. 정답이에요. 나를 숨기고 싶은 거예요. 사람들로부터 나를 숨기고 예수님으로부터 나를 숨기고 내가 원할 때 예수님 한번 보고 싶은 거예요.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예수님을 믿고는 싶은데 사람들에게 뛰지 않기를 원하는 거예요. 나는 교회를 나가고 싶은데 사람들 때문에 나가기 싫은 거예요. 이런 사람이 누구였냐? 바로 삭개오였다라는 거죠. 그 삭개오가 무화과 나무 위를 올라간 이유, 바로 그것이었어요. 제가 신학생 때였죠. 신학대학을 다니고 있을 때, 큰 교회들을 가보자. 이것도 좋은 경험이 되겠다 생각하고 큰 교회들을 이렇게 돌아다닐 때가 있었습니다. 수천 명이 모였어요. 그 신학생 때 아주 어리고, 젊다기보다는 어리고, 머릿속에는 신학적인 지식이 있는지 모르지만 아직 하나님도 잘 모르고 성경도 잘 모를 그때, 비판의식만 많을 때, 이 많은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큰 교회, 몇만 명 교회 되는 어느 교회를 가나, 장로교나 감리교를 가나 침례교를 가나 그런 마음들이 있었어요. 이 수많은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다고 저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생각을 가지고 오랫동안 있는 어느 날 너는 예배 시간에 뭐 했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 너는 너 자신을 숨기고 싶을 때가 있지 않았냐? 너는 그 무언가 뒤에 숨으려 한 적이 없었느냐? 물어보시는 것 같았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삭개오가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삭개오와 돌무화과 나무는요, 닮았어요. 사람들에게 배척받지만 또 너무 멀리 있으면 안 돼요. 계륵과 같은 거죠.
두 번째, 내 생각대로 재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재단하지 마라. 삭개오의 생각이 어떤 생각이었을까요? 아마도 그가 나가면 사람들은 둘째치고 예수님조차 나를 보시지 않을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말하는 자기 자신을 거들떠 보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만약 그런 생각이 있었다면요, 이 맹인처럼 18장에 나왔던 맹인처럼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맞아 죽는 한이 있더라도, 맞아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렇게 외쳤을 겁니다. 삭개오는 그러지 않았어요. 분명한 대조 아닙니까? 삭개오는 오히려 더 조용하게 남들이 바라보지 않는 그 나무 위로 올라가서 몰래 숨어서 예수님을 보고자 했던 거예요. 왜요? 이 세리장이 나를 죄인이라 하실 거야. 주님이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은 아닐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저는 거기서 더 나아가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조차도 재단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인격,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은 나 같은 죄인을 품어줄 만한 사람이 아니고 나 같은 사람을 도와줄 만한 분이 아니라고 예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사랑까지도 재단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보다 나를 더 잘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 분명한 것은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나 자신이 나를 잘 알 겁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잊고 있는 것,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 바로 그분이 우리 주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주님이 정말 찾고 있었던 한 사람, 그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 손가락을 펴서 이렇게 보십시오. 손가락을 펴서 이렇게 보십시오. 우리 주님이 정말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정말 만나고 싶고 찾고 싶은 사람이 바로 나 자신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에워싸여 있지만 주님이 만나고 싶었던 한 사람은 그 수많은 군중들 속의 사람이 아니라 혼자 몰래 숨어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 있었던 삭개오였어요. 여리고성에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에워싸여 있던 예수님은 아무도 알지 못하고 아무도 발견하지 못한 그 삭개오를 주님은 보셨어요. 우리는 나무에 올라가 있으니까 삭개오를 쉽게 발견했겠다 싶지만 아까 그 사진 보셨죠? 그 잎이 무성한 돌무화과 위에 올라가 있으면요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예수님은 삭개오를 발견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찾고 있었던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저와 여러분 역시도 지금 이 시간 주님이 찾고 계시는, 우리가 아무리 꽁꽁 숨겨도 주님이 찾아내고야 마는 그런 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나의 존재를 정의하시는 분, 내가 누구라고, 나는 어떤 사람이라고 나의 존재를 정의하시는 분은 오직 주님 한 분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교회 안에도 삭개오 같은 사람, 삭개오와 같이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요, 아까 전에 말씀을 못 드렸지만 그 큰 교회에 수많은 사람, 수백 아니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여 예배를 드리는데 정말 저 모든 사람들이 주님이 찾는 그 한 사람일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오히려 교회가 크면 클수록이요, 뭔가 뒤에, 이 돌무화과 나무 뒤에, 그 위에, 그 이파리 속에 숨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럼 작은 교회라고 나아질까요? 아니요, 저는 똑같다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교회가 크고 작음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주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으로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느냐 아니냐, 나 자신이 오늘 이 시간, 지금 이 시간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참된 예배를 하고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냐가 중요한 거라 저는 믿습니다. 세 번째요, 내려옴의 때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려옴의 때가. 삭개오는요, 올라갔으니 내려올 겁니다. 여러분, 산을 왜 올라갑니까? 내려올 거를. 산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산은요, 내려오기 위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기 위해 올라가는 거예요. 내려옴은 나의 목표가 아닙니다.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삭개오는 올라가는 것이 목적이었지 내려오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뭐냐면 삭개오가 올라가서 예수님을 보기 위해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면 예수님도 지나가시고 예수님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요? 흩어지겠죠. 각자의 갈 곳으로, 집으로, 일터로 갈 겁니다. 그러면 삭개오가 있는 그곳은 사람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그러면 그때 내려오면 됩니다. 이게 삭개오의 계획이었다는 거예요. 내가 나무에 올라간 것도 내 계획이요, 내가 내려가는 것도 내 계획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요, 삭개오의 생각과 전혀 다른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삭개오를 발견하시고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해야겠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아멘.
내려옴의 때가 나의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내려온다는 말이 뭘까요? 내 문제가 해결되면, 내가 원하는 것이 해결되면 나는 내려가리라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려가야 할 타이밍, 이것은 곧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타이밍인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타이밍을 내가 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정하고 나와도 주님이 안 만나주시면 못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나왔을 때에 주님을 만나는 타이밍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을 갈망해야 합니다. 주님을 소망해야 합니다. 성령의 임재를 우리는 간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인생의 타이밍도 마찬가지지요. 이 점이 제일 중요합니다. 전도서 3장에 보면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말합니다. 1절부터 쭉 나오는데요, 6절에서 8절 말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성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할 때가 있느니라. 중요한 것은 그때를 내가 정하는 게 아니에요. 삭개오가 그 나무에서 언제 내려오리라 생각했겠지만 삭개오가 내려온 때는 주님이 정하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이곳에 임하시는 거룩한 성령님을 경험하는 때 그건 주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문제는 주님이 내려오라 했을 때 성경 본문에 보니까 삭개오가 어떻게 합니까? 꾸물꾸물 됩니까? 아닙니다. 마치 성경을 읽으면요, 신이 난 것처럼 기대 이상의 일이 벌어져서 삭개오는요, 조금 더 주저없이 그 나무에서 내려와 주님 앞으로 달려갑니다. 그곳에 사람들이 없었나요? 아닙니다. 삭개오의 생각에 예수님도 사라지고 사람들도 사라지면 내려가리라 생각했지만 그곳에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곁에 있었습니다. 그것이 문제였는데 이제 삭개오에게 수많은 사람들은 문제가 아니에요. 왜일까요? 주님을 보고자만 했는데 그 주님이 자기를 부르시고 만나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예배의 시간은요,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만남, 우리의 주인 되시고 구원자 되신 주님과의 만남인 줄 믿습니다. 이 만남이 없으면 이 예배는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주님께 이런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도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주님을 만났던 삭개오는 어떻게 변합니까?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요렇게 하면요, 삭개오는 뭐합니까? 파산합니다. 파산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삭개오가 그만큼 많이 헤쳐먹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죽어도 남을 거야. 아니요. 4배로 갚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 사람들 사이에 이혼을 3번 하면 거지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혼을 몇 번 하면? 3번 하면. 여러분, 미국은 이혼할 때마다 절반을 무조건 배우자에게 줘야 돼요. 이혼 3번 하면 거지가 된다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삭개오가 얼마나 많은 재물을 훔쳐 그렇게 많이 받아서 쌓아놨는지 모르겠지만요. 만약 그런 일들에 있어서 4배로 갚으면요, 이 사람은 가난뱅이가 아니라 빚쟁이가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주님을 만나, 참된 주님을 만나 그의 인생, 그의 생각, 그의 심령이 온전히 변화됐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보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누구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의 자손. 여러분, 아브라함의 자손이, 믿음의 후손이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을 만난다는 의미, 그 의미는요, 내 죄를 온전히 자백하고 고백하는 그 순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에 대한 순종이요, 주님의 때입니다. 말씀 앞에 나아가십시오. 어딘가 뒤에 숨지 마십시오. 주님 앞에 나왔다면 그것은 바로 말씀과의 만남인 줄 믿습니다. 오늘 선포되어진 이 말씀 가운데에 만남이 있길 소망합니다. 이미 주님을 만나셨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이 구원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바로 그때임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삭개오같이 나무 위에 숨지 말고 주님께로 내려와야 합니다. 나의 때가 아니라 주님 앞에 나아가는 때는 주님이 말씀하시는 바로 그 순간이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시는 그 말씀이 내 심령에, 내 생각에, 내 마음에 부딪히는 그 순간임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 순간에 주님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